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전주 가고 있어요.
오늘은 목사님들이 무등선교역사탐방 촬영을 위해 전주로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전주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비빔밥, 한옥마을, 한지? 전주가 다른 곳들로도 유명하지만 호남 기독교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호남 기독교 전파의 기초가 된 곳이 바로 이 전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남 최초의 교회도 이 전주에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방문할 곳은 호남 최초의 교회인 전주 서문교회와 서문교회 이전에 전도 사역을 시작했던 은송이 교회터, 그리고 7인의 선교사님들께서 복음을 전했던 흔적인 신흥학교와 기전학교, 예수병원, 또 전주대학교 안에 설립되어 있는 호남 기독교 역사 박물관을 통해 선교사님들의 흔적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께서 묻힌 선교사 묘역을 보면서 호남 지역에 퍼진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럼 우리 목사님과 전주 지역을 가봄으로써 호남에 뿌리내린 선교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호남 선교의 역사를 알려면 최초의 7인의 선발대를 알아야 합니다. 최초 장로교 선교사로 알려진 언더우드 선교사가 1891년 안식년을 맞이하여 미국으로 돌아가 각지를 돌며 한국 선교의 필요성을 역설하였습니다. 이에 언더우드를 통해 생소한 아시아의 작은 나라를 보고 감동을 받은 테이트, 레이놀즈, 존킨 등이 한국 선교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미국 남장로교 외지 선교부에 한국 선교사 지원서를 내고 언더우드의 물심양면 지원을 받아 선교사로 정식 파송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테이트 여동생 매티, 레이놀즈 아내 패시볼링, 존킨의 아내 레이번, 그리고 리니 데이비스까지 4인의 여선교사가 합류해 7인의 선발대가 구성되어지게 되고 이들은 1892년 인천 제물포항을 통해 한국으로 입국하게 됩니다.
이들은 선교사들 간 예양협정을 통해 미국 남장로교가 전라도를 담당하기로 함에 따라 이들은 전주를 시작으로 호남 곳곳에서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호남 최초의 교회인 서문교회에 도착했는데요. 서문교회는 호남 지역 최초의 교회로서 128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위로와 소망을 전달하고 시대를 이끌었던 전주 서문교회를 만나보겠습니다.
전주의 서문교회 왔는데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 서문교회의 역사관장을 맡고 있는 은홍기 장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주 서문교회 오승일 집사입니다.
여기 보니까 오래된 종탑이 보이네요. 이 종탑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일대 담임 목사이신 최이덕 테이트입니다.
최이덕 네네네.
목사님이 오셨고, 그다음에 전킨 선교사님은 군산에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네. 네.
근데 군산에서 너무 열심히 활동을 해요.
네.
그래가지고 자식을 셋이나 죽었거든요.
네네.
열악한 환경이니까 죽게 되고, 이 전킨 선교사님이 너무 많은 교회를 짓고 군산을 위주로 해서 주변에 짓고 다니니까 우리가 이쪽 3대 이쪽으로 오시면서 여기서 2km 이내는 벗어나지 마라.
네. 네. 네.
이 부근에서 활동을 하고 하셨는데 1905년에 오셨다가 1908년에 여기서 돌아가셨습니다.
네.
남편도 잃었지, 애들 셋도 잃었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당신에게 무엇을 해드릴까요 하니까 이 선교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니 우리를 위해서는 필요가 없고 우리는 많이 활동했으니까 그 교회에서 교회 예배 시간을 사람들이 못 지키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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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1시에 예배를 봐야 되는데 6시부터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다 끝나고 온다.
네.
종이 꼭 필요하다.
네.
종 하나만 만들어 달라.
네.
그래가지고 돌아가신 그해에 이 종이 오게 됩니다.
네.
이 종이 이제 제물포에 도착한 것을 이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전라북도에 있는 모든 교회, 모든 교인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그놈을 소달구지로 끌고 와서 이곳에 세우게 됩니다.
네. 네.
전킨 선교사 가족의 애달픈 사연과 헌신의 이야기가 담긴 전주 서문교회 종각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이 종탑은 남편과 자식들을 한국 땅에 묻은 고인의 아내 메리 레이번 선교사가 미국의 주문에 추모의 마음을 담아 헌납한 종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원래의 종은 일제에 빼앗기고 해방 후 새로 제작된 종이라고 하네요. 그럼에도 이 종탑에 새긴 아름다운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호남 최초의 교회인 만큼 호남의 어떤 기독교에 대해서 참 귀한 바가 많은 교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네. 오래된 교회인 만큼 또 역사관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가서 역사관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예.
1893년에 그 은송리교회 처음으로 이제 집을 구입해가지고 했는데요.
예. 예. 예.
여기서 보니까 담이 안 보이는데 테이트 선교사님의 여동생이랑 같이 왔었잖아요.
예. 예, 예, 예.
너무 미인이셨답니다.
아.
그리고 그 담을 해다 담이 무너지고 그런 역사도 있어요. 상당히 큰 집이었어요. 그래서 전주교회로서 최초의 교회예요.
네.
미국 남장로회에서 만든 최초의 교회. 그 다음에 이제 1905년에 전킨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여 땅을 구해가지고 일자교회를 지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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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자교회는 가운데 천막을 치고 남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예배를 보다가 이제 레이놀즈 선교사님이 다시 오셔가지고 전킨 선교사님이 1908년에 돌아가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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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셔가지고 성도수가 많으니까 일자교회 이건 똑같은 거고요.
예.
옆에 하나를 더 냈어요.
예.
기역자교회. 가운데서 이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죠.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했다가 이제 최초로 우리가 이제 뭐 2층 붉은 벽돌이 있는데 벽돌 이걸 지었다가 1983년에 현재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예수병원을 설립했던 잉골드 사모님 둘이 결혼하셨고요.
네. 예.
제일 처음에는 와서 보니까 진료로니까 남자는 안 와요.
예. 예.
여자만 와요.
예.
그래서 이제 소년들하고 여자애들 했거든요.
예.
의료선교에서 우리가 굉장한 역할을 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분이 이제 결혼식 했던 그 장면이 예, 한국에서 했어요.
예. 한국에서 하셨나요, 혹시? 대단하네요.
1905년에 두 분이 결혼식을 했어요.
예. 예수병원을 설립한 잉골드 여사시고요. 여기가 테이트 선교사님 되십니다. 네.
레이놀즈 이분이 여기서 전킨에게 물려주고 목포로 갔어요.
네. 성경. 예. 예, 예, 예.
근데 전킨 선교가 3년 만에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다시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저렇게 집필 활동을 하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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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구약 성경 번역하는 그런 장면이군요.
이제 그 구약 성경 번역을 하게 돼요. 그리고 1910년에 번역했는데 이분이 그냥 뭐 다 했으니까 이제 바로 이제 이렇게 다 했다고 이제 서울로 보고를 하죠.
예. 네. 네.
그러면서 기뻐가지고 전부 보냈던 내용이 지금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최초로 이제 우리 교회는 자랑이죠.
예. 한국 교회 자랑입니다.
비로소 이제 비로소 전체가 다 만들어진 거니까요.
<laughs> 예. 네, 네, 네.
굉장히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1대 테이트 선교사님을 이어서 2대 레이놀즈 선교사님께서 서문교회에 담임 목회를 하셨는데요. 레이놀즈 선교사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어학 실력이 뛰어나 1985년 성경번역위원회 남장로회 대표로 선임되면서 성경을 한글로 번역하는 일에 매진하셨습니다. 그 결과 1990년 단권 신약 성경을 출판하게 되었고 1910년 구약 성경까지 완성됨으로써 성경 한 권을 온전히 출판되는 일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서문교회 3대 담임 목회자이신 정킨 선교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정기 선교사님이고 사모님인 레이번 초대 기전학교를 세우신 분이고 기전학교 초대 교장이셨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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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장. 네. 레이번 선교사님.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기념해서 1908년 1월에 돌아가셨는데 12월에 종을 세웠거든요.
네. 예. 예.
가시자마자 그 열악한 환경에서 보내고 우리가 또 소달구지로
예. 이 종이 그러면은 미국에서 건너온, 네.
원죽, 그게 원죽.
아, 엄청나네요.
그거 보고 이것도 지금 만들었는데 비싸게 만들었는데 똑같지는 않았, 좌우간 저 종을 못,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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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이 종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예.
예.
근데 지금 이거 보면 옛날 모습하고 지금하고 다르잖아요.
예, 거의, 예.
이게 세 번이나 옮겨 다니는 통에
예.
이 모습을 그대로 보관하고 있지 못합니다.
아.
특히 밑에는 썩었으니까 끊어내고 돌로 이렇게 하고 그런 이 초대
예, 예. 나무로 하기 때문에. 아.
공사하시는
공사하는 모습 있고 교회가 이쪽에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놈을 지금 저쪽으로 옮겼잖아요.
예.
우리가 건물을 짓다 보니까.
예.
서문교회를 담당했던 1대 테이트, 2대 레이놀즈, 3대 정킨 선교사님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호남 최초의 교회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데요. 저희 광주무등교회를 위해 교회를 개방해준 서문교회와 또 열심히 해설해주신 오승일 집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이제 서문교회의 첫 시작이 되었던 은송리 교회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미국 남장로교회 선교사 7명이 이 전주에 내려와서 이 은송리 교회를 중심으로 선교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가 그 터인 것 같은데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이 호남 최초의 교회를 세웠던 서문교회 전신이 바로 이 은송리 교회 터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이제 발굴 작업을 하다가 최근에야 이제 여기로 전주시에서 확정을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예전에 그 선교사님이 왔을 때 동학운동으로 인해서 전주가 매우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 외국인들을 이곳에 보내기가 너무나도 어려웠기 때문에 먼저 한국 사람, 신실한 사람을 보내자 해서 그 레이놀즈의 한국어 선생님이었던 정혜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정혜원이라는 사람을 이 전주에 먼저 보내서 전주에서 이 정혜원이라는 사람이 은송리 이 터전을 중심으로 사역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네. 네, 목사님, 저희가 지금 이 터 위에 있는데 전주시가 한눈에 이렇게 보여지고 약간 조금 언덕 정도로 높이가 있는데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네, 그때 그 저작거리에서 정혜원 씨가 복음을 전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중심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 약간 외곽적인 산 위에서 이 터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터가 지금 은송리 교회 터라고 하는데, 예, 저희가 지금 이 최초의 현장에 와 있는 게 참 감격이 되어집니다.
지금은 덩그러니 터만 남아있지만 호남 지역 복음 전래 역사의 뿌리를 확인할 수 있어서 큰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곳을 잘 보존하고 기념하는 활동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선교사님들께서 세우신 학교인 신흥학교와 기전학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독교 학교 전주 선교사님들께서 세우신 학교인 신흥고등학교에 와 있는데요. 저희 동기 선교사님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부아프리카 베냉에서 사역하고 있는 바울선교회 소속 김민호 선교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선교사님, 제가 이 자리에 모신 것은 이 신흥고등학교 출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몇 회 졸업생이세요?
네, 신흥학교 1994년에 입학해서 97년에 졸업했습니다.
예. 혹시 학교가 언제 누구에 의해 세워졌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이 신흥학교는 1900년도에 남장로교 파송 선교사님이신 레이놀즈 선교사님께서 한강 이남에 설립하신 근대 교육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옆에 이 정말 오래된 이 건축물이 있는데요. 이 건축물이 혹시 뭐예요?
네, 이 건축물은 처음에 이 학교가 설립되었을 당시에 세워져 있던 현관인데요.
네.
본관 건물은 화재로 소실이 되었고 현재 그때 당시에 세워진 이 현관만 남아서 이렇게 기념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역사적으로 참 보존 가치가 높은 그런 기념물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신흥중학교 왔는데 우리 생기발랄한 아이들이 있어서 인터뷰 좀 잠깐 하려고 이렇게 모셨어요. 장점 한번 이야기해 주실래요? 신흥중학교의 장점?
예산이 많아서 많이 놀러 갑니다.
네. <laughs>
아침마다 예배를 해가지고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아침마다 예배를 해서
예배를 해서 좋다는 말이겠지요?
우리 광주 무등교회 성도님들께 한마디만 해주세요.
광주무등교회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귀여운 학생들의 인터뷰를 뒤로하고 옆 비석을 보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 구절이 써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는 멋진 강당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강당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흥중학교 교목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 계신데 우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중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교목실장 김용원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특별히 이 학교가 3.1운동에도 큰 관련이 있다고 들었고 앞에도 보니까 3.1운동 비석이 서 있더라고요.
예, 전주에서 특별히 이제 전라북도에서 가장 먼저 3.1운동을 펼쳤던 곳이 바로 이 전주 신흥학교이고, 그 다음에 전주 기전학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도에서 우리 학교 정문에다가 전주 3.1운동 기념비를 그렇게 세워서 그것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별히 이 학교의 아이들이 일주일에 채플을 한 번 드리나요?
그 신앙교육과 종교활동을 우리 신흥학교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네.
매일 아침 경건회가 있어요.
아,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각 반에 종교부장이 있는데 선교부장들이 있는데 선교부장들이 예배를 인도를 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나머지 월, 목, 금요일은 방송으로 이제 아침 예배가 시작이 되면서 하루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주 수요일은 바로 이곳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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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체 학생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돼요.
우리 무등교회 성도님들에게 한마디 혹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이렇게 귀한 발걸음을 또 해주셔서 감사하고, 아이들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 우리 무등교회 성도님들 생각나실 때마다 학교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선교사님이 세운 학교에서 120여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이곳에서 예배가 드려진다는 것이 참 은혜가 됩니다. 신흥고등학교 옆에는 기전학교가 있는데 기전학교는 전킨 선교사를 기념한다는 뜻으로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기전대학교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선교역사 탐방 유익한 시간이었는지요? 다시 한번 복습할 것은 7인의 선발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께서 뿌린 씨앗으로 오늘의 우리에게 복음의 은혜가 있게 된 것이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는 호남 기독교 역사 박물관과 예수병원, 선교사 묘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감사합니다.